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블뷰티아카데미 원장 김우정입니다. 일단 미용학과는 특수학과로 일반학과의 입시와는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가 사 년제와 이 년제의 차이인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는 잘하는 아이들이 사 년제를 가고 좀 못하는 아이들이 이 년제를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미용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미용에서의 사 년제와 이 년제는 전적으로 선택적인 부분입니다. 미용은 현장 경력이 워낙 중요하게 작용하는 직종이다 보니까 본인의 목표한 바에 따라 필요에 의해서 사 년제와 이 년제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미용은 이런 부분들로 인해 이 년제를 다니고 편입이나 다른 시스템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또 현장 경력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현장 경력과 학위를 동시에 준비할 수 있는 과정들도 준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사 년제와 이 년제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용에서는 본인이 원하고 의지만 있다면 학위는 얼마든지 원하는 만큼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현재 우리의 미용 입시가 자꾸 방향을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학생들이나 부모님들께서는 워낙 생소한 분야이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기도 쉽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 엉뚱한 방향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런 친구들이 대학에 들어가고 나서 현실을 알게 되고 후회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봤고요. 자꾸 미용 입시를 일반 학과들의 입시로 생각을 하시고 서울대, 연대, 고대, 이대처럼 아직도 줄 세우기식 입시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매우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미용을 하는 이유가 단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미용 입시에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그렇고 미용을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목표 방향을 잃고 자꾸 잘못된 불필요한 입시 경쟁에 휘말리는 모습을 보면 너무 답답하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일단 미용 입시의 기본은 자격증이죠. 기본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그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자격증 취득을 기본으로 하되 모든 학생이 준비하는 방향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시작하는 나이도 다를 거고 갖고 있는 재능도 각기 다를 거고 지향하는 목표와 원하는 학교도 다를 거고 심지어 아이들의 엠비티아이 성향마저도 다 다를 거니까요. 미용 입시는 이 모든 걸 고려해서 아이들의 개개인마다 맞춤 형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목표가 단지 어느 학교에 가야겠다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는 들어갔는데 수업을 따라가지 못해서 학업을 중단하거나 심지어 미용을 포기하는 일까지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미용과에서는 국영수로 성적이 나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미용과는 메이크업, 헤어, 네일, 피부, 미용에 관련된 과목들로 성적이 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선행학습 개념으로 잘 준비를 하고 테크닉뿐만 아니라 미용에서 꼭 필요한 감각적인 부분들도 트레이닝을 통해서 잘 키워간다면 고등학교 때 성적이 칠, 팔 등급 이하라 하더라도 대학교 진학 후에 상위권의 성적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좋은 학교에 가고 싶은 이유가 좋은 곳으로 취업을 가기 위해서라면 어느 학교를 가는 것보다 오히려 좋은 성적인 아이들이 교수님들의 추천을 받아 좋은 곳으로 취업을 갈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미용 입시의 목표는 대학 입학이 아니라 대학 진학 후에 상위권 성적 유지라고 생각합니다. 미용 입시 준비는 미용을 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감각을 키우는 그런 부분에 대한 선행학습으로 이루어져야 쓸데없는이 아닌 실패 없는 정확한 입시 준비가 될 수 있습니다. 미용을 하고 싶은 이유가 무엇인지와 내가 왜 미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결국 행복해지고 싶어서 미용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방향으로 방향을 잘못 잡고 있는 건 아닌지. 미용 입시의 방향은 한 가지가 아닙니다. 목표 지점이 있다면 가는 방향은 다를 수 있지만 원하는 목표에 갈 수 있는 게 미용 입시입니다. 해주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 지금 에이블뷰티 아카데미로 오시면 제가 가감없이 진짜 현실 미용 입시를 알려드리고 준비 방향을 도와드리겠습니다.